네, 이 제목이 열등이의 아픔이죠. 근데 에고 중에 열등이 아닌 사람은 없어요. 전부 다 아우, 나 열등하다 이렇게 한 번쯤은 느껴보지 나 완벽하다 이렇지 않죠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픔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여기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격자 무늬로 아픔을 표현하느냐고 붉은색과 검정색을 많이 썼어요. 흰색은 조금 더 창백하고 내 아픔을 보는 어떤 슬픔을 표현하느냐고 했고, 그리고 또 이 아픔이 아름다움이죠. 왜 아플까요? 열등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돕지 못해서 아픈 거예요. 열등이가 된다는 얘기는 내가 더 잘하지 못하고 더 행복하지 못해서 행복하게 해주지 못해서 아픈 거니까, 타인을 위한 사랑, 사랑이 밑바탕에 있을 때 열등이의 아픔을 더 진하게 느끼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사랑을 지금 하트로, 금색으로 표현했어요. 그래서 열등이의 아픔도 고귀하고 아름답다는 걸 보여주려고. 그리고 이 하트들이 이 검정 격자 무늬 판에서 빠져나온 듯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여기에서 이렇게 처절한 아픔 속에서 사랑이 피어난다는 의미로 그렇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붉은색으로 좀 강렬하고 아름답고 화려하게. 그래서 열등이의 아픔이 아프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름답고 사랑이다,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서 치유되는, 열등이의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그림이에요.